제일 어려운 거는 이제 그 음식점이 너무 많고, 인구 대비 음식점 수가 너무 많고, 또 세계적인 경기 불황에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아마 우리나라에서 돈을 많이 안 쓰고 외국에 가서 돈만 쓰나 봐. 그렇게 그 외식업이 한 2016년도부터 아주 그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2016이요?
16년도부터.
지난해부터?
예. 그게 이제 그 외적인 또 요인에 음식점 주인들한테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과연 이거를 음식점을 해야 되느냐, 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럼 아마 기로에 서 있는 사람이 아마 30%는 될 거예요. 지금 외식업이 제일 그 어려운 게, 물론 이제 경제적인 여건도 안 좋지만, 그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그 외식업이 엄청 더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거라고요. 내년에 물론 이제 2018년, 19년도 한 2년 동안에 30만 명 이상 나는, 예, 2년 동안에 30만 명 이상의 그 음식점에서 그 실업자가 생긴다.
한 2년?
그렇게 봐요. 그 이유가 지금 그 국회에서 통과시키려고 그러는 그 노동 근로기준법 있잖아요. 외식업 제외시키는 거. 그게 통과돼 버리면은 아마 18년, 19년도 안에 30만 명 이상 실업자 무조건 나옵니다. 사람 줄일 수밖에 구조가 줄일 수밖에 없어요. 그분이 뭐 자영업자를 위해서 뭘 어떻게 한다 그런 거 우리하고는 뭐 별로 관련이 없는 것 같고, 제일 우리가 그 주무부처인 식약처에서 외식업중앙회를 정말 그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으면은 자기들이 다뤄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 주무부서로 바꿔주라 그랬는데 요번에 그 국정자문회에다 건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농식품부에다 허가를 하나 더 내라. 그리고 식품위생법은 식약처에서 따르고 음식을 발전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농식품부에서 해라. 이렇게 결론이 났어요. 임대차법은 어떤 경우 예수님이 만들어도 있잖아요. 예수님이 만들어도 난 임대차 보호법은 건물 주인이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 5년 이후로 임대차 계약을 늘려놓잖아요.
그게 좋은 게 꼭 아니에요. 내가 5년 계약을 하고 들어갔어요. 장사가 안 되면 죽으나 사나 5년을 있어야 돼. 그럼 다 까먹고 나와. 그럼 거지가 되는 아주 그 지름길이야, 그게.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 보호법은 저는 임대차 보호법 가지고서 토론도 많이 하고 이렇게 많이 해봤는데 이거는 어떻게 바꿔놓는다 할지라도 건물주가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요. 임대차 보호법을 암만 잘 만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또 그거를 건물주인이 악용한다 이렇게 봐요. 나는. 저는요, 이거를 뭐 어떻게 해놓는다 할지라도 갑과 을이 정해져 있어요. 최저임금은 있잖아요. 을과 을의 싸움이야. 갑과 을의 싸움이 아니에요. 실현이 가능한 것도 있어요. 그때 이제 국정자문회에 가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건의를 했는데, 임금 올라가는 건 많지. 다른 데서 세금을 빼주든지, 예? 의제매입 공제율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의제매입 공제율을 109분의 9로 올려줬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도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가이드라인이 이 매출의 35%, 40%, 50% 이렇게 계산서를 더 이상 못 넣게끔 가이드라인이 있다고요. 그래서 이게 세금이 엄청 늘어난 거예요. 이거는 이 정부에서 해놓은 게 아니에요. 이 정부에서 해놓은 게 아니고요. 박근혜 정부에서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최고의 대통령 후보 전체다가 최저임금은 다 올린다 그랬어.
예, 예.
다 올린다 그랬어요. 최저임금은. 5명 다 동의를 한 거야. 이거는 뭐, 그래서 우리는 이거는 내부적으로는 받아들이기로 한 거야. 그냥 다른 거예요.
음,
네, 최저임금 올라가는 대신에 4대 보험 있잖아요. 4대 보험을 지금 그 직원 얼마 안 쓰는 사람들이
안 주잖아요.
혜택을 그 정부에서 50%를 원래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런데, 예?
두루누리 사업이라고.
예. 그런데 현재 그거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을 갖추지 못해. 이게 말로만 그렇게 돼 있어. 그래서 그 아마 요번에 그 어려운 사람들이, 어려운 업소들이 그 산재 고용 그 4대 보험을 그 50%를 정부에서 부담해 주기로 이렇게 그 요전에, 근데 그때는 워낙 까다로워하고 그거를 받을 수가 없게끔 돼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 기준 조건을 완화해라.
그렇죠. 기준 조건을 완화하기로 했어요.
누구한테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협상권을 우리한테도 줘야 돼.
그렇죠. 그게 핵심인데.
예, 그게 핵심이에요. 협상권이 각 단체별로 협상권을 정부에서 법으로 다 보장해줘야 돼. 난 정부에서 이게 카드사를 도와주고 있다고 봐. 아니, 카드사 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정부 요직에 있던 사람들 아니에요. 예. 김용태 의원이 외식업중앙회하고 무조건 카드사 대표들이 한번 미팅해라. 그래갖고 강제로 시켰어요. 그래갖고 여신금융협회에서 만났는데 거기서 내가 제일 끝까지 주장하는 게 협상권을 우리한테 주라는 거야. 단체별로 협상권을 주라. 어? 근데 그거를 정부에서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그것만 해주면은 카드 수수료는 자동으로 내려가요. 그리고 만약 카드를 거부하면은, 어? 벌금 물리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영원히 을이고 카드사는 영원히 갑이다 이거야.